이게 안 터져. 좋아요. 때리기만 해도 깨지겠다. Nice.
Oh shit.
일단 저는 오늘 오전부터 열심히 돌려서 177개를 기록을 찍어놨고요. 저번 이 상위 5%의 기록이 157개였기 때문에 아마 이쯤 찍었으면은 상위 5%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 그런 다 공개 처리를 할 생각입니다. 용가리 보셨나요? 네, 용가리 오늘 여러 번 봤어요. 오늘 되게 여러 번 잡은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오늘 빅런 하면서 용 띄우면은 한 두 번 빼고 다 잡았던 것 같아요. 그 용가리가 입에서 이렇게 나이속을 모을 때 그 나이속을 황금 연어알로 맞추면 그걸 터뜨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걸 터뜨리면은 딜이 무지막지하게 많이 들어가서 gimmick만 알면은 상당히 쉽다. 그리고 무엇보다 몸통이 엄청 넓어서 굳이 그 gimmick을 모르더라도 나이속만 잘 피하면은 사실상 깨기는 쉬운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이번 용이 굉장히 gimmick이 다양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좀 너무 단순해서 조금 아쉬운 감은 있습니다. 145개, 근데 모르겠어요 솔직히. 이번 빅런이 저는 저번 초밥월드에 비하면은 난이도가 좀 낮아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137개에서 얼마나 늘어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되도록이면 여러분이 은동상까지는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대충 한 130개만 드셔도 아마 무난하게 은동상까지는 받으실 거예요. 들어오셔서 130개 딱 채우고 깔끔하게 빅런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중앙 단락으로 들어가시면은 그 방 입장, 채널 입장이라는 게 있어요. 제가 일단 요번 세 판 끝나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, 찾으셨어요? 오케이, good. 운반함 nice. 여기서 왕창 벌어봅시다. 제가 오른쪽을 맡아야겠네요.
잠깐, 본진 쪽 아무도 안 막고 있다. 이거는 좋지 않아. 좋지 않은데 트토나 나이스옥 있으면 써요. 아, 늦었다. 쓰지 마요. 아이고. 뭐 늦어도 크게 손해는 아니다. 안돼. 아, 이러면 알 많이 못 벌겠다. 일단 또 오고요. 이거, 아, 나이스. 빠르게 쓴 거 좋다. 이러면은 알을 한 3개 정도 벌었고. 아, 40개까지는 좀 무린가? 까비. 그래도 37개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저의 목표는 여러분들한테 최소 125개 정도를 드리는 거예요. 125개 정도를 달성하게 해드리는 거가 저의 목표인데, 안개 나이스. 이러면은 황금연어 잘 끌어야 됩니다. 이쪽 나이스 좋고요. 다이버까지 좋아요. 잠깐만, 실수했다. 살 수 있나 이거? 아이고, 실수했다. 이거는 벽면을 제가 칠해놨어야 되는데. 나이스. 아, 철판 2마리 좋고요. 문제는 여기 있는 걸 다 넣을 수 있는가 한데, 황금연어, 아, 알 1개 너무 아깝고. 10개! 나이스! 아, 근데 어깨패드 못 잡았다. 일단 황금연어 한 마리 더 오고 있고요. 어서 입을 열어라. 아, 하나 못 날렸는데.
아, 또 한 개야. 아, 그래도 5개 나이스. 45개. 50개 할 수 있나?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? 까비. 그래도 이 정도면은 많이 넣었어요. Good. 자, 그럼 다음 라운드에 몇 개 넣어야 되냐? 아까 37개 정도 넣었으니까 한 40개 정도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통상 이고 일단 들어옵시다. 들어오고, 아이고 전령님 그거 거기서 칠하면 안되지. 뱀. 아, 다이버 나이스. 다이버 두 마리 좋고요. 아, 제가 이거 제트팩을 왜 썼냐면 저 위치가 이 맵에서 폭탄이 좀 버그가 걸리는 곳이에요. 인식이 좀 이상해져가지고 그냥 바로 썼습니다. 일단 이쪽에 다이버 한 마리 더 있고요. 아, 다이버 많이 나오고 좋고요. 이러면은 130개 가능하겠는데? 건물은 좋고요. 이거 폭탄 저쪽에 있는 거 누가 잡아줘야 돼요. 박쥐 너무 많다. 이거 위험하다. 오케이, good, 좋아요. 스페셜 남는 거 없나? 스페셜 딱 하나 쓰면은 깔끔하게 알 더 넣고 끝날 것 같은데. 리틀 스퀴드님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엘스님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마지막 한 개까지 나이스. 이러면은 130 조금 넘겠다. 150? 140? 그쯤? 138. 140은 못 넘었네요. 까비. 용 나왔다.
자, 여러분, 용은 제가 마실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용이 이 입에서 형성하는 나이스혹에다가 황금 연어알을 맞추시면은 그 나이스혹이 터지면서 저 용가리한테 큰 데미지가 들어가요. 뭐 물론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맞추셔야 됩니다. 이러면은 방금처럼 이렇게 막대한 데미지가 한꺼번에 들어가죠. 굳이 몸체에만 던지시지 마시고 그 나이스혹 쏘지 못하도록 견제를 계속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뭐 물론 거물 연어를 잡아야 하는 황금 연어알은 그쪽에 쓰시는 게 좋고요. 아, 오늘 위험하다. 살짝 위험했고. 아, 각도가 나오긴 했다. 그래도 나이스, 좋아요. 그럼 여기 있는 거 그냥 싹 다 맞춰주면은 무난하게 깨겠죠? 나이스, 무난. 그러니까 이 기믹만 잘 이용하시면은 되게 잡기 쉬워요. 저 울음소리가 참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러니까 매력적이라고 하는 건 약간 좀 이상한 것 같고, 약간 천하장사랑은 좀 다른 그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이게 안 터졌다고? 개억울해. 어, 잠깐만. 아니. 으아우, 나이스. 오, 뱀, 어이구, 뱀. 아, 나이스. 바로 터뜨린 거 너무 좋았고요. 아, 까비. 안 맞았다. 이러면 한번 내리고. 오, 비구름 너무 아파. 오메. 아, 근데 이거 그냥 무난하게 때리기만 해도 깨지겠다. 나이스.